당원 동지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성원과 응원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비록 낙선하신 우리 선배님들께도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끝까지 함께해준 손수조 후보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15년차 청년 당원으로 당에 헌신해 오신 오랜 시간들과 간절한 마음을 이해합니다. 손수조 후보님께서 말씀하신 천막 당사의 정신을 새겨야 한다는 점 마음 깊이 새기겠습니다. 비록 오늘 함께하지 못했지만 우리가 작은 차이를 극복하고 공통점을 찾아야 한다는 점, 그렇게 해서 후보 단일화를 해주신 최우성 후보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현장에서 직접 청년 당원들과 소통해오고 청년 당원들의 목소리를 대변해오신 박홍준 후보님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청년 당원들의 목소리를 듣는 게 소홀했다는 점 뼈아프게 새기고 조금 더 제가 더 담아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마지막으로 과거를 이야기하는 날이 될 겁니다. 내일부터 우리는 이제 미래로 나아갑시다. 정말 모든 청년들이 마음껏 꿈꿀 수 있는 그런 나라, 그리고 모든 청년들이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는 나라, 좌절하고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나라, 그런 나라를 만듭시다. 그리고 국민의힘이 그에 가장 앞서 나갑시다. 모두 함께 미래로 나아갑시다. 이재명 정부가 나라를 망치는 것을 막고 우리의 미래를 살려서 멋진 대한민국을 만듭시다. 함께합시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신동욱 최고위원님의 당선 인사입니다.
예, 사랑하고 정말 존경하는, 정말로 존경하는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여러분들 앞에 면목이 없고 또 이렇게 성원을 보내주셔서 저희에게 다시 일어날 힘을 주신 것에 대해서 정말 가슴 깊은 곳으로부터 뜨거운 뭔가가 치솟아오르고 무거운 책임감이 제 어깨에 얹히는 느낌입니다. 이번 전당대회를 치르게 된 이유는 명확합니다. 저희가 정권을 뺏겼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민주당의 무도한 줄탄핵, 줄특검을 막아내지도 못했고 우리의 대통령을 지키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치러지는 이 전당대회 더 깊은 책임감을 느낍니다.
지금 그런데 민주당은 우리 당을 극우 세력, 내란 세력으로 몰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 우리가 잘못해서 우리를 지키지 못한 이 모든 것들, 그리고 민주당의 무도한 공세에 제대로 우리가 대응하지 못한다면, 이 엄중한 현실을 우리는 직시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똑같은 어려움의 길로 더 깊은 수렁으로 빠질지도 모르겠습니다. 단순히 싸우는 것만으로 작은 전투에서 이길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냥 소리 높여 싸우는 것만으로는 내년 지방선거, 총선, 그리고 대통령 선거로 이어지는 큰 전쟁에서 이기기는 어렵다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은 지금 언론을 장악하고 검찰을 파괴하고 사법부를 핍박하면서 이재명 장기 집권, 민주당 영구 집권 프로젝트를 착착 진행 중입니다. 저는 이번 전당대회를 통해서 여러분에게서 맞서서 싸우라는 여러분의 명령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명령을 이 가슴 깊은 곳에 넣어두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그 명령을 완수했다고 생각할 때 그때 꺼내서 여러분들과 그 기쁨을 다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당 내부 문제에 대해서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생각의 다름은 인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당은 민주당과 싸우기 위해서 한 방향으로 가는 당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반드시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나는 누구인가? 우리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라는 시대의 질문에도 끊임없이 고뇌하고 응답하는 정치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든 분들이 보수의 미래를 걱정합니다. 그러나 저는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희망의 불빛이 결코 멀지 않은 미래에 우리를 다시 밝혀줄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성원을 보내주신 당원 동지 여러분께 정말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